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10월달 우리 양띠 여러분들 운세를 들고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 좀 듬직하신 분들도 많고 우직하신 분들도 많고 또 굉장히 뭐라 그럴까 약간 보수적인 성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또 융통성이 없다고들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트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활동성 있으신 분들도 많고 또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도 많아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 10월달 운에 좋은 사람은 지금 일이 계속 안정성 있게 움직이는 운에 들어와 있지만 힘드신 분들은 요 답답함을 좀 계속 안고 가시는 요런 수에 들어와 있어요. 섣불리 일을 쉽게 해결하려고 생각했다가 난관에 부딪히는 격이고 또 사람들하고 유대관계 하면서 약간 구설수에 힘드신 분들, 요런 분들도 내가 쉽게 쉽게 마무리를 하려고 하면 할수록 일이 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 10월 달에는 대체적으로 내가 무슨 일에 힘든 운에 부딪힌 분을 이렇게 상황 판단을 빨리 해서 빨리빨리 정리하시고 또 금전수로 약간은 이렇게 좀 답답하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10월 달에 노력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선 30살 양띠분들, 30살 양띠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취업 준비하시는 분도 있고 또 결혼하려고 준비하시는 분들, 또 결혼을 하신 분들, 우리 30살 양띠분들 우리 대체적인 운에서는 약간은 구설수도 따라올 수 있고 직장생활 하면서도 동료 간에 아니면 지인들 간에 약간 이렇게 말이 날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하찮은 일로 입설레 귀설레 오를 수도 있는 이런 운에도 들어와 있고 또 취업을 준비하시거나 내가 또 무슨 변동을 주려고 움직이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뭐 취업 준비도 조금 급하게 움직이려고 생각하시는 마음 조금 접으시고 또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수에서는 들어있는 것 같으면서도 내가 좀 답답함을 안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서둘러서 움직이시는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결혼하신 분들 뜻하지 않게 주위 가족으로 인해서 약간 시끄러운 소리가 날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니면 결혼생활 중에 약간은 이렇게 소리가 날 수 있고 가족들 간에 약간은 불화가 일어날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이해를 서로 이해관계를 잘 생각해 보시고 서로가 이렇게 이해하는 방법으로 일을 잘 처리하고 가셔야지 괜히 욱하는 성격대로 움직이셨다가는 일이 더 그르칠 수 있고 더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으로는 내가 좀 풀어지는 운에 들어와 있고 또 내가 생활이나 문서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30살 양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일처리를 잘하고 움직이시면 무에 묻어난 달이겠지만 내가 괜히 자칫했다가는 화를 부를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2살 기미생분들, 42살 기미생분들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괜히 지금 뭐랄까 근심으로 앉아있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근심 끝에 앉아 계신 분들이 많아요. 직장생활에서 직장생활 하면서도 회사 생활 내에서도 조금 힘들고 또 일하는 곳에서도 약간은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내가 하는 일에 약간은 이렇게 불안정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42살 양띠분들이 약간은 뭐랄까 주위에 근심을 조금 안고 가는 수에 들어와 있고 약간 금전으로 조금 부딪히는 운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사업하시는 분들 또 영업하시는 분들 내 생각대로 계산대로 움직여주질 않고 지금 경제가 힘들고 시국이 힘들다 보니까 같이 요 힘든 운이 같이 맞물려 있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2살 양띠분들이 대체적으로 금전수에서 확 열고 가기보다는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 마냥 내가 좀 답답함을 좀 안고 갈 수 있고 또 지출이 많은 달이기 때문에 생각지도 않은 금전으로 내가 뭐랄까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요 금전 관리를 잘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42살 직장생활 하시거나 사업하시거나 영업하시는 분들이 금전수에서도 좀 움직이고 내가 좀 힘이 들게 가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도 약간 근심을 안고 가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10월달 운에는 내가 새롭게 뭐 도전이라든지 변화라든지 또 금전을 투자라든지 또 새롭게 뭐 문서를 잡고 투자를 하시는 거 이런 것도 조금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서두르기보다는 조금 좀 늦춰져 가는 게 좋습니다. 그 때문에 급한 맘 먹고 움직였다가 내가 손해를 보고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연의 운은 다가옵니다. 또 혼자 계신 분들 또 내가 사람을 이렇게 만날 수 있고 내가 또 사람하고 인연이 돼서 내가 백년해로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54살 정미생분들, 대체적으로 54살 정미생분들이 올해 운에서는 상반기는 조금 힘들었어도 하반기는 조금 안정을 찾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문서의 변동 변화, 내가 문서운도 따라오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변동수, 변화수, 움직임수 주셔도 괜찮고 앉은 자리 변화라든가 변동이라든가 수에선 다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의 변화 이런 건 조금 망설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새롭게 사업을 시작한다든지 아니면 내가 새로운 업을 변경을 하신다든지 요런 수에서는 조금 막막함이 따라오기 때문에 변화 변동을 주고 직장에 변화를 줬어도 내가 편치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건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뭐 집문서라든지 땅문서라든지 문서를 자꾸 움직이시는 건 괜찮아요. 변동수는 있고 문서운도 따라옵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직업, 내가 하는 업을 변화를 줬다간 조금 답답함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54살 양띠분들이 부부간에 약간 뭐랄까 고립파인다고 그래야 되나, 부부간에 약간은 이렇게 틈이 벌어지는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부부 운에서 내 인연인 아닌 부부 이렇게 잘 살펴보시고 서로가 잘 또닥거리시고 좀 이해를 하시고 움직이시고 서로가 이렇게 터놓고 뭐든지 잘 지내셔야지 괜히 내 마음이 네 맘 같고 네 마음이 내 맘 같고 서로가 마음의 변화를 갖고 내색을 안 하고 냉전으로 가면 요 골이 깊게 골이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조금 잘 살펴보시고 또닥거리고 잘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인연으로는 풍파 요거만 잘 따지고 가시면 큰 변화 변동수 없이 내가 앉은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해 주시면 10월달이 무해무탈하게 가는 달입니다. 66살 양띠 여러분들, 66살 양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운에서는 자손으로 또 웃을 수도 있고 자손의 일로 또 경사가 찾아올 수 있고 10월 달에는 집안일이든지 무슨 내가 하는 일이라든지 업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안정성 있게 움직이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고 집안에 경사가 찾아오면서 내가 좀 몸도 마음도 바쁘게 움직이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조심하셔야 될 게 주위의 사람들로 인해서 입설레 귀설레가 찾아올 수 있고 괜히 뜻하지 않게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조금 근심을 안고 갈 수 있는 수에 들어와 있습니다. 요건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 몸으로 조금 무겁게 움직일 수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몸조심도 많이 하시고 바쁘게 움직이고 또 활동하시는 만큼 내 몸 건강관리도 잘 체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78살 계미생분들, 78살 계미생분들이 수에서는 올 수도 그렇고 내년 수도 그렇습니다. 수에서 내 몸 관리를 잘하고 내가 건강을 잘 유지하고 가셔야 만사가 편안하지, 내 몸이 힘들면 만사가 다 필요 없고 자손의 일이고 금전의 운이고 이게 소용이 없다 소리가 나와요. 하기 때문에 우리 78살 양띠분들은 10월 달에도 건강 조심하시고 내 몸 조심하시고 또 내가 뭐 여행이라든지 먼 길 떠나시고 하시는 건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시고 또 너무 과로하게 운동도 하지 마시고 몸 관리를 잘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대체적으로 운에서는 편안하지만 내 몸수가 힘들게 지금 힘들면은 이게 내년까지 이어진다는 수에 들어와 있고 지병으로 두면 길어진다는 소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78살 양띠분들은 몸관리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관리 항상 유념하시고 내 몸수를 많이 챙기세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에는 대체적으로 운에서 확확 풀어줘 주기보다는 일이 한 코 한 코 가면서 조금 힘들게 가는 수에 들어와 있어요. 하나 해결하고 말하면 또 하나가 있고 하나 해결하면 또 하나가 있고 산 넘어 산이래 소리가 요럴 때 들어오는 말인 과 같이 10월 달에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그냥 근심과 걱정이 있어도 긍정적으로 해결하시고 편안하게 넘어가시면 하나하나 해결하시면 편안하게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조급하게 마음 먹고 급하게 마음 먹고 해결하려고 그랬다가는 화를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